삼각형. 순우가 세모 모양이겠죠. 세모 모양의 나라에 놀러 갔어요. 세모 모양의 나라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그림을 보고 이야기해야겠죠. 뭐 세모, 어, 산, 산이 아니고 이제 나무죠. 나무도 세모로 돼 있고, 네, 나무 기둥도 세모로 돼 있어요. 다 이제 세모예요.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여우같이 생긴 것도 세모고, 뭐 하여튼 동물도 세모고, 꽃도 세모고, 예, 예, 물고기들도 세모예요. 그렇죠? 다 세모죠. 여기 천천이라는 게 있네요. 음, 도로인가 봐요. 바퀴도 이제 세모 바퀴죠. 뭐 아이들은 이런 나라를 보면 이제 웃기다고 하겠죠. 바퀴도 세모니까, 동물들도 다 세모니까. 어쨌건 꾸며낸 얘기입니다. 음. 이 나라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시오. 이렇게 돼 있죠. 이 나라에서 볼 수 있는 것. 뭐 이거는 볼 수 있을까요? 예, 세모만 찾으라는 거죠. 세모만 이렇게. 이거는 이제 어, 볼 수 없다 이렇게 된 거죠. 사실 이거는 뭐 삼각형, 사각형, 원 이런 걸 찾아보라는 거는 너무 쉽죠. 아이들한테. 숟가락을, 숟가락 모양을 찾아보라, 젓가락 모양을 찾아보라. 뭐 그냥 구별할 수 있는 거니까, 눈으로 딱 봐도 구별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뭐 이 한번 보세요. 그림에서 삼각형, 세모 모양을 더 찾아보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예, 그건 그렇다 치고 정의예요. 그림과 같은 모양의 도형을, 어, 여기 도형이었지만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삼각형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삼각형이라고 한다는 거죠. 이런 설명은 사실은 이런 정의는 아주 옳지 않기 때문에 안 하는 게 더 좋아요. 아이들도 진짜 그런 줄 알기 때문에. 그래서 게다가 이제 밑에 보시면, 예, 삼각형의 뜻은 삼은 세 개란 뜻이고, 예, 각은 각이죠. 각, 각. 그 다음에 형은 모양인 거고, 각, 어, 그 도형에서 왔죠. 도형에서. 그래서 각이 세 개의 도형을 이제 삼각형이다. 이때의 도형은 바로 이제 쉐입예요. 그러니까 테두리로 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평면 도형을 얘기하는 것이죠. 예. 곧은 선을 변이라고 해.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삼각형 곧은 선을 변이라고 그래. 삼각형의 변은 몇 개일까? 이렇게 돼 있네요. 곧은 선, 곧은 선. 근데 선의 정의는 또 없어요. 곧은 선, 직선이죠. 이게 이제 곧은 선. 음, 직선에 대한 얘기는 없고 곧은 선을 변이라고 한다. 근데 변의 뜻은 곧은 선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음. 곧은 선이 변, 변은 이제 사이드예요. 영어로 에스아이디, 사이드.
그럼 변두리, 어, 가장자리를 나타내는 것이죠. 사이드라고 하는 거. 변두리 가장자리를 변이라고 한다. 근데 이제 이렇게 닫혀있는 도형에서 우리가 이런 상상을 하는 거죠. 우리가 어딘가에 이제 이 안에 있을 때 이게 다 사이드가 되는 거죠. 가장자리가 되는 거죠. 가장자리. 사이드. 이건 변이, 변두리. 변두리로 둘러싸여 있는 것이죠. 어, 곧은 선을 변이라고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보면은 선, 변이라는 뜻을 지금 곧은 선을 변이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어, 틀린 얘기죠. 곧은 선이 변이 아니고 어떤 도형에서 둘레, 둘레. 그게 뭐 예를 들면 이런 이제 조금 굴곡진 이런 도형이 있다. 충분히 있을 수 있죠. 이거를 우리가 변이라고 할 수 있느냐? 당연히 변이라고 할 수 있죠. 뾰족한 부분을 꼭지점이라고 그래. 뾰족한 부분을 꼭지점이라고 해요. 이 부분, 뾰족한 부분을. 근데 이 꼭지점의 정의는 수학적으로 뾰족한 부분이 꼭지점이 아니에요. 뾰족한 부분이 꼭지점이 아니고 꼭지점은 vertex라고 하는데, 이거는 선과 선이 만났을 때, 예, 선과 선이 만났을 때 이루어지는, 예를 들면 이렇게 선이 만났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 이 점을, 이 점, 점이죠. 점이 생기죠. 교점이에요. 이거를 꼭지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다 vertex예요. 우리말로 꼭지점이 하면 꼭 진짜 뾰족한 어떤 느낌을 갖지만, 예, 전혀 그렇지가 않거든요. 선과 선이 만나면 점이 생기고 그 점을 우리가 꼭지점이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원래 정의 자체가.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만나도 이 부분이 이제 꼭지점이 되는 것이에요. 음, 음. 이게 번역상의 이제 약간 어감 차이인 거죠. 삼각형의 꼭지점은 몇 개가, 몇 개일까? 꼭지점은 선과 선이 만났을 때 이루어지는 게 꼭지점이죠. 보통 이런 거를 말이죠. 선 하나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직선이 변, 이거 선분이죠. 사실은 선분이 두 개. 그래서 꼭지점이 하나 생긴 거죠. 근데 아마 일 학년 때인가 이런, 이런 거를 직선이 아닌 어떤 선 종류를 어, 이야기할 때 이렇게 쓰더라고요. 두 개의 직선이죠. 사실은 하나의 선이 아니고. 음, 삼각형의 특징을 설명해 보시오. 뭐 이게 특징이 이제 주어진 특징이죠. 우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잘 굴러가지 않는다 이렇게 썼더니 틀렸다고 했어요. 삼각형의 특징은 변이 세 개다 또는 꼭지점이 세 개다, 이걸 쓰라는 거죠. 근데 뭐 그런 특징이야 중요한 게 아니죠. 근데 이제 삼각형이 안정적이고 굴러가지 않는다 이렇게 썼 거를 이제 틀렸다고 했는데, 그 시험지가 이제 인터넷에 유포되면서 어, 하루에 거의 백만 명이 봤는데 그 중에서 어른들이 주로 그러면 사각형도 잘 굴러가지 않느냐, 어, 뭐 오각형도 잘 굴러가지 않고 육각형도 잘 굴러가지 않고 이러니까 이제 틀렸다고 했는데 각이 많아지잖아요. 어, 각이 많아지잖아요. 이렇게 점점 각이 많아질수록 원에 가까워져요. 잘 제일 안 굴러가는 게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잘 안 굴러간다. 삼각형의 특징으로 맞는 표현이에요. 어, 그럼 사각형도 오각형도 물론 틀렸다고 볼 수는 없죠. 그렇다고 우리가 삼각형의 특징을 잘 굴러가지 않는다고 썼다고 해서 틀렸다고 하는 거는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없죠. 그럼 삼각형은 변이 몇 개일까요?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우리 교과서 서술 체계에서 아주 잘못된 것들은 이러이러이러한 것이 무엇이다 이런 정의, 이건 아주 옳지 않은 정의고, 왜냐하면 예를 들면 이러이러이러한 것이 삼각형이라고 하면 이런 이렇게 하다 마른 거 있죠. 이런 건 삼각형이라고 하느냐, 이런 예에서는 예외적인 예외, 예외적인 거, 이렇게 조금 이렇게 된 거, 이런 건 삼각형이냐. 사실 이 정의상으로 보면은 세 개만 주어지고서 이런 모양을 삼각형이라고 한다고 하면 어, 이거는 옳은 정의가 아닌 것이죠. 여기 뭐 선, 변에 대한 정의도 잘못되어 있고 꼭지점에 대한 변, 정의도 완전히 잘못되어 있어요. 유클리드 원론에 보면 처음에 어, 정의를 내릴 때 점에서부터 시작해요. 점, 포인트. 점은 이제 길이도 없고 폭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No part. 어, 점은 has no part. 그러니까 부분을 갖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부분과 전체 이런 것도 없는 거예요. 실체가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선, 선은 어, 길이를 가지고 있고 폭은 가지고 있지 않다. 그리고 선의 끝은 점이다. 예, 선의 끝의 특징은 점이라고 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의 이름을 에이비 이러면 선 에이비 이런 식으로 어, 표현하는 것이죠. 하여튼 그것을 통해 가지고 면이라든지, 그러니까 하나하나, 그 다음에 선과 선이 만나면 예, 점이 생기고 이게 선과 선이 벌어진 정도를, 선과 선이 만나는 이 지점은 점이에요. 포인트. 이거를 우리가 꼭지점이라고 하는 거고, 선과 선이 만나면서 이 벌어진 정도, 예, 벌어진 정도를 우리가 각이라고 한다. 삼각형을 설명하려고 하면 각을 알아야죠. 예, 각이 뭔지. 근데 각이 뭔지를 안 알려주고 삼각형을 먼저 얘기한다라는 거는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 정의 전반적으로 약간 부실하고 그런 영향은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들을 아이들한테 미쳐요. 왜냐하면 뜻을 물어보면 모르죠. 예, 삼각형이 뭐냐면 정확하게 어떤 의미를 이런 방식으로 설명을 듣고서는 음, 대답을 못할 뿐더러 변이 무엇이니? 그럼 변이야? 그냥 반듯한 거예요. 그럼 사이드, 이 변이라는 거에 어떤 의미를 전혀 가지고 어감적으로, 느낌적으로 전혀 가지고 있지 않은 거예요.